자, 김태균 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 김태균 티비가 어느 정도 색깔이 이제 약간 로또 쪽으로 지금 치중이 돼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로또 일 등 하신 분들이 잘 수면 위로 안 올라오시는데, 글쎄 제가 좀 약간 흡입력이 있는지 제 거에 나오셔서 또 인터뷰를 고맙게 해주셔서 따뜻하게, 아, 우리 조회수를 잘 빨아먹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방송에서 아마 그 컬투쇼나 이렇게 많이 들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로또 얘기가 나올 때마다 이 친구 얘기를 계속 언급을 했던 적이 있어요. 우리 개그맨, 어, 후배인데 우리 컬투 패밀리의 리더격이죠, 이 친구가. 아, 웃찾사에서 함께 개그도 같이 했던 친구인데, 아, 이 친구를 모셔놓고 이제 제대로 그 장본인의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그맨 김범용 씨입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대, 대표님 안녕하세요.
이야. <laughs> 아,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대표였기 때문에, 예.
예, 김범용입니다. 예.
어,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게요.
네, 아, 저는 어, 에스비에스 공채 육 기 개그맨이고요. 아, 지금은 뭐 각종 행사나 배구 관련 그런 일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개그맨 김범용입니다.
어. 아, 홍보할 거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 편하게. 예.
예, 유튜브 배구고파 티비라고요.
배구 고파.
배구가 고프신 분들이 많이 와서 여기가 조회수 제일 잘 나온 게 몇, 몇만이었나요?
어. 예, 사연을 가지고 공연에 이제 틀기, 틀기 위해서 만들었던 유씨씨를 만들었었거든요.
음.
돈, 제가 돈 주고 이백십사만.
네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난 내게 더 많은 줄 알고.
<laughs> 어, 몇만?
<laughs> 저 칠십만, 팔십만 정도.
팔십만? 어, 그래도 잘 나왔네, 그래도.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배구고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예.
구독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십시오. 구체적인 당신의 그 무용담이 일단 그거 먼저 갑시다.
아.
내가 저, 그 듣기로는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정확히 제가 그, 그 당신 입장에서 모르기 때문에.
예, 예. 어. 네, 정확한 팩트를 오늘 알려드릴게요.
네, 팩트죠.
예, 거짓 없이 꾸밈 없이. 네, 이천 원 할 때, 어, 삼십사 회 동안 계속 같은 번호를 썼었어요. 제, 제 집 번호가 삼칠사공이었고, 뭐 핸드폰 번호가 삼오사이였어요.
어.
그리고 그때 만나던 여자친구랑 기념일이 구 번 이십육 번이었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삼칠사공 삼오사이를 일 회 때부터 거의 빠지지 않고, 뭐 매번 샀다 그러면 거짓말이고, 항상 저는 구 번 이십육 번 삼오사이 뭐 삼칠사공 이렇게 샀습니다.
<laughs> 어. 이제, 음.
당첨자를 토요일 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지.
공연을 끝나고 이제 피씨방에서 이렇게 피씨를 하고 있는데, 그 담배를 무심코 제가 로또 살 때 담배깍 안쪽에 비닐 있죠?
어.
비닐 안쪽에 넣어놓은 거예요.
어,
어, 피씨방에서도 흡연이 가능할 때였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예, 예, 아니요.
컬투, 컬투 피씨방이었습니까?
그 집 근처였었어요.
아, 지금 저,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버리고, 버리고 집에 왔어요.
버려.
예? 저는 몰랐지 버린지.
담배깍을 버리고.
담배를 다 폈으니까 이렇게 하고 버린 거예요.
담배깍을 해서 버렸어.
예, 버리고 집에 왔어요.
아.
그런데 그 번호가 된 거예요.
따! 뭐, 안 산 게 아니었네?
일 등이 된 거잖아, 그러니까. 안 산 게 아니라 샀어요.
아, 저는 근데 잘못 알고 매주 사다가 그, 그 주에 뭐가 일이 있어갖고 못 샀는데 그게 일 등이 됐다 이렇게 알고 있었던 거야.
예. 네. 이것도 반은 맞는 얘기예요.
어.
왜냐하면 아무튼 일 등이 됐으니까 미쳤을 거 아닙니까? 비가 막 여름 소나기가 막 쏟아지는데 피씨방으로 달렸어요.
어.
그걸 찾아야 되니까 야, 드디어 내가 삼십억을 내가 생기는구나.
아, 찾아야지, 찾아야지.
일 등 할 때니까 그때 삼십억 당첨자가 일 등이 삼십억이더라고요.
오.
달려갔어요. 그 자리를 봤는데 없죠. 그 담배 가게 없죠. 그래서 쓰레기통을 다 뒤졌어요.
쓰레기통에 버렸어. 어.
미친놈이라 그러죠. 근데 지금, 지금 일 등이 이런 얘기도 못해요.
어, 못해, 못해, 못해.
왜냐면 사람이 있으니까 아, 뭘 잊어버려갖고요. 다 뒤졌는데 담배가게 찾은 거예요.
서였어.
예. 그 번호 내가 샀잖아요.
어.
그런데 알고 보니 제가 그때 여자친구랑 좀 약간 싸웠을 때였어요.
알고 보니 싸웠어.
그래서 그 기념일을 빼고 산 거예요.
아, 산지 알았구나. 그
산 줄 알았어. 나는 항상 샀으니까 산 줄 알았는데 그걸 빼고 서로 썸 타는 여자 생일을 넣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녀를 빼고 딴 번호로 샀구나. <laughs> 자, 이 미쳤, 미쳤다.
왜냐하면 네 개, 저는 그게 있고 네 개는 내 번호고 두 개는 그 여자에 관한 그때 이, 육 안 넣은 거예요.
아, 그 구, 이, 육을 안 넣은 거구나. 아,
그래서 이제 사 등이 됐죠. 네 개가 맞으면 사 등이더라고요. 그, 그래서 칠만 원 돈을 받았던,
그러네. <laughs> 삼십억에서, 삼십억에서. 야, 어떻게 하다 헤어졌어요, 그 여자친구랑은?
뭐 다시 만났어요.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그때 싸웠던 거 기간이었던 거잖아요.
그, 아, 싸우질 말았어야 되네.
예. 그렇죠. 그 얘기도 막 했죠. 너 때문에 안 됐다. 그래서 뭐 그런 그랬었는데 그다 그 다음부터 저는 이제 아, 로또가 내 인생을 바꿔줄.
음, 어, 뭐,
이게 뭐 거의 뭐 일 등 맞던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로또를 사지 않습니까?
어, 어.
자기 번호를 꾸준히 산다거나 예를 들어서 음.
아니, 근데 지금 중간에 미안한데 끊어서 잠깐 그 사이가 안 좋을 때 그 짧은 사이에 또 썸을 탔어?
네. 그때 막 좋아할 때 아닙니까? <laughs> 그때 막 좋아할 때잖아요.
어, 역시 순수하고 순정의 사랑이 여러분 잠깐 그렇게 싸우더라도 그 마음을 계속 담고 있어야 됩니다.
어. 예. 맞습니다. 네, 그 여자가 그 여자가 로또였죠.
이렇게 되니까 삼십억이 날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한테 로또였는데 지금은 뭐 어디 뭐 헤어졌으니까 지금 혼자 살고 있고 하니까 잘 지내는지 모르겠다.
또 헤어졌어? 또 헤어지고 이제 혼자 살고 있군요. 어,
네.
어, 그랬군요. 계속 이어주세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도 아, 로또는 제가 번호 네 개는 기가 막히게 당첨됩니다.
예. 어. 음, 그러면 네 자리는 무조건 맞는 거야?
네, 무조건 맞아요.
이때부터 네 자리의 저주가 시작된 거 아닙니까?
맞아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번호 네 개 맞은 게 한 삼십 번 넘게 돼요.
예. 야, 그것도 운이 좋은데.
그러니까 그것도 좋은 거죠. 그럼 뭐 오만 원밖에 안 돼요, 이제는.
그러니까 결국에 일 등 한 번 맞는 게 낫지.
그렇지.
어.
그런데 로또 당첨 확률을 아시잖아요.
어, 확률이 뭐 번개 맞는 확률보다 뭐.
팔백십만 분의 일입니다.
야, 그건 뭐 어디더라?
팔백십만 분의 일. 이제 로또 제가 지금 산속에 살고 있는데 로또만 연구하고 있어요.
팔, 팔백십만 분의 일.
이게 얼마냐? 팔십일억을 사야 한 장 일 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 하면 될만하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십몇 억밖에 안 되는데 육십몇 억이 날아가는 거, 이거는 일 등이 돼도 의미가 없죠.
어, 의미가 없지. 의미가 없지.
그래서 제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번-, 번호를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네?
범용아, 로또 연구를 왜 했어? <laughs> 범용아, 범용아, 우리 시간이 많았구나, 네가.
산속에서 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정 자기들의 번호가 있잖아요.
<laughs>
뭐 생일일 수도 있고 뭐, 뭐 다양한 방법, 자기 번호가 있어요.
음. 어, 네. 있어, 있어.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제 제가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아. 아, 좋다.
예, 예.
이거는 갑자기 이제 그 썰은 이제 풀고 아까 그건 끝났어요.
네네네.
그래서. 예, 예.
그냥 뭐 안 되는 거 계속 얘기하면 뭐합니까?
자, 한번.
그게 아니라 이제 음, 반면교사, 온고지신, 옛것을 익혀서 이제 새 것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첨이 되는. 음. 네.
자기 인연이 되는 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있어요. 자기 인연.
이 년이 이 년, 이 년.
생각이 갑자기 난다거나 느닷없이 전화가 온다거나.
음. 예를 들면 형 같은 오늘 갑자기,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복-, 복권을 사왔습니다.
복권을 사왔는데, <laughs> 자, 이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당첨 확률을 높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는 네 번호 네 개가 맞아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형님 전화번호가 삼삼이이, 뭐 삼칠 이런 게 있어요.
아. 어. 뭐 어디 뭐 이렇게 그 땡땡 이렇게 들어가죠.
이 땡땡 있잖아요.
어.
그런 거를 해서 반자동으로 돌려요. 번호를 그 사람 거 다 사지 말고 세 개면 세 개, 네 개면 네 개, 나한테 갑자기 생각나는 사람 핸드폰 카카오톡 보면 나오잖아요.
두 개면 두 개.
번호를 해요.
번호로든가.
그리고 나머지는 반자동으로 돌리면 반자동으로 돌리는 거예요.
어.
반자동, 아, 몰랐죠?
반자동으로 돌린다. 예, 반자동은 몰랐어요. 자동하고 아니면 찍는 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렇죠. 세 개만 고르고 반자동을 누르면 나머지 세 개는 자동으로, 자동으로 돌리는 거예요.
알아서 알아서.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산 게 이거잖아요.
아, 그러네. 여기 보니까 지금 제 핸드폰 번호 둘둘 뭐 삼삼 뭐 이렇게 됐네.
네. 예, 그렇죠. 네.
칠칠 뭐 이런 거 이삼삼 들어갔고요.
네네. 네. 그리고 이거 또 거꾸로 하면 칠삼 들어가니까 삼칠로 하고.
아, 그렇게도 되고, 어, 제 생일도 집어넣고요.
그쵸. 구월 십육일도 넣고. 요런 식으로 해서 보십시오, 이거.
오.
또 네 개 됩니다. <laughs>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럴 땐 항상 아까운 거 있어요.
어.
아, 아, 아까워 하는 거 있죠.
어.
자동으로 돌리세요. 하나 오천 원. 그럼 그 안에 번호가 여섯 개가 한 열이 아니라 양, 막 사방으로 펼쳐지는 경우가 있어.
음.
그걸 보고 쓰세요. 요걸 가지고 자동으로 뽑은 걸 가지고 조합을 또 하는 겁니다. 한 열이 평행선, 횡대로 돼야지 일 등이잖아요.
그렇지.
근데 한 장에 번호가 여기에 두 개 있고 여기에 한 개 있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걸 보고 쓰라는 거죠. 자기 맘대로.
어. 하나를 뽑아놓고 오천 원짜리를 해놓고 나서 거기에 나오는 걸 보고 이렇게 조합을 해서 줄아, 이 줄에는 이걸 쓰고 이 줄에는 이걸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네네네. 그렇죠. 그쵸, 그쵸. 그런 식으로 하면, 아, 왜냐하면 다 공감하실 거예요. 샀는데, 아, 번호는 다 있는데 한쪽이 아니라 막 양, 양쪽으로만 이런 경우 있죠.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돼 있어.
이것도.
그렇게 여섯 개가 다 들어간 적도 있어.
그러니까요. 그 이것도 만약에 아, 자기랑 안 맞는다.
음.
지금 맞는 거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재수 없는 애들이 있어요.
어,
나는 죽어도 로또 한, 아야, 한 개도 안 된다!
어, 어.
하는 애들이 있어요. 걔한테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걔 전화해서 야, 번호 여섯 개만 말해봐.
재수 없는 애한테 전화하네.
여섯 개를 알려줄 거 아니에요.
어.
그걸 빼고 사요. 그걸 빼고 사면 예, 그쵸, 그쵸.
<laughs> 아, 재수 없는 번호를 빼고 사는구나. 아.
그리고 한 번 더 해달라.
어,
그 더, 어, 정말 재수없는 애도 있어요. 진짜 차 샀는데 차도 하나 사고 나거나.
어. 어.
그럼 여섯 개를 또 알려달라고 하세요. 그럼 열두 개가 되잖아요.
어. 어, 많아지는구나.
그러면 예, 그러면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는 거예요. 일 등에 갈 확률이. 야, 네가 알려준 거 하나도 없다 하는 거 진짜 대다수가 공감할 거예요.
어, 이건 피해가는 거구나.
그쵸, 피해가는 거죠.
피해가는 거네. 그러면 내가 지금 오늘 김태균 티비에서 일 등 당첨되신 분 번호를 몇 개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네.
그분이 불러달라 전화해서 이거 좀 불러주세요.
네, 네네.
그분 기운이 좋으신 분인데.
좋은 분이죠. 근데 그 사람은 또 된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아,
운은 한 번밖에 안 줘요. 그 사람한테 전화해서 그거 알려주면 빼고 사요.
음. 오히려 그걸 빼고 사.
그럼요.
아, 오히려 그걸.
아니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 나 로또 한 개도 안 돼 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아, 그렇지.
맞잖아요. 하나도 안 되잖아. 한 개 번호 하나라도 돼?
맞아, 맞아. 응.
이런 사람들은 번호한테 알려.
재수 없는 사람은.
재수 없는 사람도 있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일부터 아예 사십오를 숫자를 만들어 놓고서 삼십육 개를 뽑, 삼십구 개를 뽑으라고 해요, 그냥. 그 나머지 여섯 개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음.
다양한 방법, 재수 없는 사람.
어, 재수 없는 사람한테.
주위에 재수 없는 사람 항상 있어요.
진짜로. 이렇게 하면은 당첨 확률 팔백십만 분의 일에서 최소한 이백만 분의 일로 올라간다는 거죠.
내가 싫어하는 재수없는 사람은 아닌 거죠.
그렇죠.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운이 없는 사람이 있어.
근데 운이 없는 사람, 운 없는 사람 있어.
운이 없는 사람.
진짜 뭐 무슨 럭키 드로우 했는데 이런 거 뭐 진짜 천 명 중에 구백 명 준다 그러는데 내가 백 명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렇죠.
그런 사람들한테 도움을 얻자는 거죠.
어, 일확천금이나 뭐 이런 거를 저, 요행을 절대 바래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 있어요.
그런 사람들 지나가다 괜히 똥 밟고 이런 사람들.
예, 예, 예.
예.
새똥 맞을 확률이 얼마나 있겠어요.
진짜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재수 없는 것들을 이용하면 재수가 있게 우리가 뽑아 먹자는 거죠, 이렇게.
어, <laughs> 어, 좋은 생각인데?
괜찮죠? 마지막, 이거는 정말 저렇게 사요, 저는.
그럼 그렇게 해서 산다는 거야 진짜 장희신이? 누구한테 주로 전화를 해요?
저는 로또 번호를 주시는 분이 있어요. 수행하시는 분이에요.
수행하시는 분.
예, 제가 섬기는 분이나 다름없고,
그럼 수행 이렇게 하면서 어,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예, 제가 그분한테 전화를 걸어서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따가 아, 좀 천천히 하세요.
지금 뭐 해도 되고요. 아, 그래요?
마지막에 이제 해도 되니까.
예. 아, 깜짝 놀랍니다. 이분은 진짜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수행의 길을 걸어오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은 로또는 안 하세요?
로또 안 해요. 번호만 알려줘요. <laughs>
<laughs> 왜? 왜 그래?
왜 그러는지 이따 통화하면 아시죠?
아, 그러겠네.
그냥 아, 왜 안 해, 안 알려줄래요?
진짜.
하면서 알려줘요.
근데 그렇지만 본인이 안 하는 거 보니까 욕심은 없는 거잖아요.
욕심 없어요. 욕심도 없고 이 물질욕이 전혀 없는 분인데 이분은 홍천 산에 사시는 분입니다.
야, 스님이세요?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따가 이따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따, 이따. 그 방법, 이제 재수 없는 거 걸리는 거.
네, 네,
그리고 아까 처음에 한 게 뭐죠? 일단 다섯 개를 해, 해보고 나서
그쵸. 번호, 행운의 번호를 세 개만 정하고 나머지는 반자동으로 돌리는 방법 하나고, 재수없는 사람한테 전화해서 그 번호를 빼고 사는 거.
방법이 하나고, 피해서 사는 거.
예, 똑같은 번호 계속 하지 마세요. 오늘 안 되잖아요. 다음 주도 안 됩니다. 진짜로요. 내 행운의 번호 나 한 번 온 기회잖아요. 그거 안 사요. 여기 안, 다시 사면 뭐해? 놓쳤으니까 다시 안 와요.
놓쳤으니까.
지금 같은 번호가 또 된 적 있습니까?
없죠, 없죠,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될 때입니다.
아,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말리는 것 같아, 갑자기.
<laughs> 아니, 아니 생각해보니까 될 것 같아.
어, 어, 될 것 같아, 느낌이.
한 번 나오면 될 것 같아. 또, 또 나온 번호가 될 것 같아.
어, 어, 그러네.
그리고 자동으로 뽑고 나서 그 안에 번호를 다시 조합하는 방법.
그렇군요. 아, 맞아.
수동으로.
세 개예요, 지금 여러분.
세 가지 방법. 여러분 안 믿을까봐 지난달에 제가 번호 네 개 됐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번호 네 개 됐던 거. 십이월 십이일. 네 개.
진짜 네 개가 됐네.
예, 됐어요.
이게 얼마예요, 네 개 되면?
오만 원이죠. 그러면 오천 원 투자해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야, 이득이네.
이득이죠. 그리고 번호를 세 개하고 반자동으로 돌렸던 경우는 이런 경우가 나와요. 모든 칸에 두 개씩 있잖아.
어, 그러네.
이게 반자동으로 돌리면 여기서 재수 있으면 오천 원이라도 된다는 거죠. 반자동으로 사십 번은 제가 이때 밀었던 번호고 이십일 번을 이제 또 밀었던 번호인데, 예, 이거 하나가 되면 이렇게 식으로 해서 당첨 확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지. 음, 예, 예, 그러네요.
다 두 개, 봤어 이런 거? 다 두 개씩 있어 한 칸에.
어, 색깔이, 색깔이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은데. 음.
그럼 뭐야? 언젠간 일 등이 된다는 거죠.
그게 언제 나는 거지?
저는 이번 주 같아요. 그냥.
이번 주에.
예.
야, 아, 저의 기운을 받아서.
왜냐하면 예, 태균이 형이 오랜만에 저한테 전화해서 이 얘기를 하셨던 거 보니까 아, 이거는 하나님이 계시를 해주신 거다.
아.
범용아, 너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
태, 태균이 번호를 조합해라. 이렇게 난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예. 이거 뭐 공개드릴게요.
야.
같이 일 등 합시다. 예. 예, 이렇게 할게요.
음.
빅바 여기에 십 퍼센트 기준 뭐.
예, 예. 아, 십분의 일을 주신다고요?
<laughs> 예.
아니, 아니, 인터뷰만 나오셔도.
아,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면 되죠.
아.
뭐 사은품 걸면 되잖아요.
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이거 이거 다 정확하게 보세요. 네, 제 십 퍼센트 드린다고 약속했죠.
어.
그럼 십사억이면 일억 사천 정도니까 우리 구독자들한테 한 뭐 우리 재난지원금 주듯이 어, 십만, 십만 원씩.
야. 이야.
그러니까 빨리 구독하세요. 좋아요 누르고 알림 설정하고.
아유, 예, 예, 예.
예, 오늘까지 딱 그 구독하신 분한테만 혜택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런 분도 있어요. 로또 사러 갈 때, 아, 무슨 번호로 하지? 아니, 자동으로 돌려야겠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차 운전하고 가면 앞차 번호 있죠. 그런 것들도 자기한테 주신 거예요.
어.
내가 모르는 거야. 꿈에서 번호를 줬다고 하잖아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식으로든 번호를 줬어요.
그러니까 좋은 숫자가 와.
앞번호를 좋은 숫자. 그치, 그치.
갑자기 보이는 숫자가 있잖아.
예, 있어, 있어, 있어.
저기 보이는 지금 십칠, 뭐 십삼, 뭐 이런 거 있잖아.
십삼. 그런 게 있어, 갑자기.
어, 어, 이런 거.
이런 걸로 하세요, 이런 걸로.
어. 번호를 주신다는 그 영험하신 분 전화 연결 가능한가요?
네, 네.
<laughs>